제가 내일 회사 면접을 가는데 무슨 색 속옷을 입고 갈까요? 네, 안녕하세요. 월악산 꽃도령입니다. 여러분들, 이런 거 궁금하지 않으세요? 나는 내 태어난 연월일시 사주에 맞춰서 살고 있나? 근데 사람들은 그거야. 내 운에도 좋은 운이 있고 안 좋은 운이 있고 평운이 있고. 근데 사람들은 그냥 될 대로 사는 대로 살아가면 되는 거 아닐까? 내가 뭐 좋을 땐 좋은 거고 안 좋을 땐 안 좋은 거고 이렇게 사는 거지 뭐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어떤 사람을 어떻게 만나서 내 몸에 어떤 색 옷을 입느냐, 어떤 색의 음식을 먹느냐, 어떤 색의 말들을 하느냐에 따라서 내 사주의 큰 틀은 벗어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그 세부적인 내용들은 많이 변화가 생길 수 있다는 거죠. 여러분들, 이런 것들에 대한 생각을 하셔야 돼요. 내 운은 분명히 정해져 있는 틀대로 움직이기는 하나, 분명히 1부터 10이라는 그 틀이 만들어져 있는데 그 안에 세부적인 1, 2, 3, 4, 5, 6, 7, 8, 9까지의 것들을 어떻게 만들어 나가느냐에 따라서 양갈래의 길에서 좋은 쪽으로 가느냐 나쁜 쪽으로 가느냐가 정해진다는 거죠. 여러분들은 좋은 쪽으로 가고 싶으세요? 나쁜 쪽으로 가고 싶으세요? 내 아들은, 내 딸은 좋은 쪽으로 보내고 싶으세요? 나쁜 쪽으로 보내고 싶으세요? 당연히 여러분들은 좋은 쪽으로 흘러가길 원하시는 거잖아요. 그죠? 근데 사람들은 늘 항상 양갈래 선택의 길에서 꼭 부정적인 것들을 선택하기 마련이다. 그래서 그 부정적인 것들을 선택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이런 묵구리를 하는 곳을 찾는 거예요. 내가 이걸 이렇게 하려고 그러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지금 우리 아들이 대학을 가려고 그러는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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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에 어디가 이 아이한테 잘 맞을까요? 저한테 오신 손님 중에 이런 것도 묻는 분이 있었어. 제가 내일 회사 면접을 가는데 무슨 색 속옷을 입고 갈까요? 이런 식으로 세부적인 내용들은 그 운을 이렇게 만들어줄 수 있는, 그리고 그거를 선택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사람의 역량이 무척 중요하다는 거지. 근데 거기에 가장 중요한 건 그 선택적인 영향을 만들어주는 그 사람이 인간적인 마음이 아닌 냉정하고 현실적인 판단을 지을 수 있는 그런 사람이어야 된다는 거예요. 막말로 우리나라에 예를 들어 2019년 1월 1일 날 탄생한 사람이 하나둘일까요? 그건 아닐 거 아니야. 그 사람들이 늘 항상 똑같이 살아가는 건 아니잖아요. 있잖아요. 옛날에 어떤 대통령의 사주와 똑같은 생년월일을 가진 사람들을 모아서 하는 실험이 있었어요. 근데 어떤 사람은 농부, 또 어떤 사람은 사업가, 또 어떤 사람은 그냥 평범한 직장인 등등등. 근데 그 사람들 중에서도 대통령이 되는 운과 또 일반 평범하게 사는 사람의 운은 어떻게 갈려졌을까요? 양갈래의 선택에 있어서 갈라지지 않았을까요? 그 양갈래의 선택을 잘 하실 수 있게 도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제 영상을 꾸준히 지켜봐 보세요. 그럼 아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